우와, 에버토피아가 꽃과 열매로 가득하네.
올해도 변함없이 풍요로운 에버토피아.
이 정도면 겨울까지 배부르겠어.
맞아, 이게 다 플랜트로님 덕분이지. 언제나 우리 열매를 지켜주시잖아.
열매가 얼마나 많은지 더 이상 보관할 데도 없다니까? 그럼 오늘 다 먹어버릴까? 얘들아, 잠깐! 파티에 초대된 친구들에게 인사를 먼저 해야지. 친구들, 안녕! 나는 오늘 가을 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한 라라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다들 에버토피아의 가을을 즐기러 온 거 맞지? 좋아! 그럼 파티를 시작해볼까?
호호, 가을은 배부른 계절. 가을은 우리의 계절. 가을은 배부른 계절. 가을은 우리의 계절. 하나 둘 땅을 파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흙을 고르자. 하나 둘 하나 둘.
쑥쑥 자란 커다란 열매 여기로 쏙
저기로 쏙 쏙 쏙. 친구들, 오늘 Thanksgiving 파티에 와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Thanksgiving은 우리가 1년 중에 제일 좋아하는 가을 파티거든. 반가워, 친구들.
반가워, 친구들.
우리가 1년 동안 뭘 키웠는지 한번 볼래?
알록달록 낙엽 사이 열매들,
길가에 흔들흔들 코스모스,
길쭉한 버섯 자그마한 버섯, 숲속 동물들도 안녕 안녕.
손뼉을 두 번 치면 실수하고 눈을 뜨고 다 같이 손뼉을 두 번 치면 열매가 자라나고 다 같이.
호호, 가을은 배부른 계절. 가을은 우리의 계절. 가을은 배부른 계절. 가을은 우리의 계절. 세상에 넘쳐나는 생명의 기운 모두 모두 무럭무럭
이게 무슨 소리야? 얘들아, 괜찮아? 다람쥐야, 옥수수야, 왜 그러는 거야?
우리만 빼고 파티를 하려고? 그렇게는 안 되지. 에버토피아 가득 찬 꽃과 열매, 왠지 심심이나 푸키푸키 이 세상에서 장난이 제일 좋아. 가자 spooky들아. 푸키푸키 푸키푸키 spooky, 대굴대굴 전부 다 굴려버리자. 푸키푸키 spooky, 간질간질 전부 다 괴롭힐 거야. 동그란 감은 나에게 맡겨. 도리도리도 도리도 메뚜기 옥수수는 나에게 맡겨. 코스모스 버섯 요정도.
에버토피아 우리 놀이터, 에버토피아 우리 놀이터.
푸키푸키 spooky, 대굴대굴 전부 다 굴려버리자. 푸키푸키 spooky, 간질간질 전부 다 괴롭힐 거야. 푸키푸키
꽃들이 쓰러졌어. 밭을 망치고 있어. 스푸키들아, 제발 좀 멈춰. 이대로는 안 되겠어. 어떻게 해야 스푸키들을 쫓아낼 수 있지?
도와줘.
블리팟! 블리팟이 있었어.
블리팟?
응. 블리팟은 플랜트로어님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전설의 물뿌리개야. 행복 에너지 블리스가 가득 차면 에버토피아에 행복의 마법을 가져다 준다고. 플랜트로어, 도와줘요!
블리팟? 누가 블리팟을 찾는 거야?
스푸키들이 우리의 농작물을 망치고 있어요. 꽃들이 쓰러지고 열매들이 색을 잃어가고 있어요. 블리팟이 필요해요.
오, 블리팟이라니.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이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부터 전설처럼 내려오는 마법의 물건, 행복 에너지 블리스를 모아 세상에 뿌려주는 블리팟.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부터 엘로버들이 쓰던 마법의 물건, 행복 에너지 플릿을 모아 영양분 뿌려주는 플리팟. 평범한 물 뿌리기 아니야. 에버토피아에서만 쓸 수 있지. 하지만 혼자선 쓸 수 없어. 어마어마한 행복 에너지 필요해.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부터 전설처럼 내려오는 마법의 물건, 행복 에너지 플릿을 모아 함께 스푸키를 쫓아내자. 자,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야, 플리팟. 라라에게 가라.
와, 블리팟이다. 고마워요, 플랜트로어. 블리팟을 이용해서 꼭 Thanksgiving 파티를 무사히 마칠게요. 자, 블리팟, 우리를 도와줘. 어? 블리팟이 왜 이러지? 다시 한 번 더. 어떡하지? 블리팟의 행복 에너지가 가득 차야 스푸키들로부터 농작물을 지켜낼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블리팟을 채우지? 그래, 친구들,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 블리팟에 행복 에너지를 채워야 되거든. 다들 라라를 도와줄 수 있을까? 네! 정말 고마워. 자, 다들 날 따라해봐. 행복한 기억 떠올리며 박수 두 번, 그리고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큰일 났다. 블리팟이 빛나고 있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다 함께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저기 스푸키들 좀 봐!
뭐야? 몸이 왜 말을 안 듣지? 팔이 굳어버렸어.
다리도 굳어버렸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스푸키들! 너희가 장난을 좋아하는 건 알지만 꽃과 열매를 다치게 한 건 정말 큰 잘못이야. 너희는 이제 허수아비가 되어서 1년 내내 이곳을 지키게 될 거야.
허수아비?
우리가 잘못했어.
허수아비는 싫어. 다시는 이런 장난 안 할게. 정말 미안해.
정말이지? 다신 꽃과 열매를 다치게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거지?
응, 약속.
그럼 허수아비가 되는 대신 우리랑 같이 파티 준비를 도와줄래?
좋아.
요정들아, 너희도 괜찮지?
응, 좋아.
다들 정말 고마워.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지? 파티를 시작하자!
가을은 배부른 계절, 가을은 우리의 계절, 가을은 배부른 계절, 가을은 우리의 계절. 세상에 넘쳐나는 생명의 기운 모두 모두 무럭무럭 자라나라.
새로운 생명을 태어나게 하고 세상을 자라나게 하는 불빛을
눈도 입도 마음도 즐거운 오늘 가을 축제 당신을 초대해. Thanksgiving 배부른 축제, Thanksgiving 우리의 축제, 행복 즐거움 가득한 에버토피아. Thanksgiving 배부른 축제, Thanksgiving 우리의 축제, 행복 즐거움 가득한 Thanksgiving 다 함께 즐겨요. Thanksgiving 우리들의 축제.
잠시 포토타임 진행될 예정입니다. 준비를 위해 잠시만 대기해주세요.